안녕하세요. 패턴 여왕입니다. 저 오늘은 이렇게 생긴 코트 제도 들어가는데요. 전문 과정이고요. 단추 다섯 개에 여기 보면은 카라가 좀 큰 편이에요. 카라가 큰 카라가 들어가면서 앞쪽에 여기 다트 있고요. 밑에 다트, 뒷판에 다트 들어갑니다. 여기에 어, 스템분을 조금 만들어서 카라를 조금 세웠고요. 자, 소매에 여기 절개가 돼서 여기에 이제 모양으로 바이어스, 체크로 할 경우 바이어스로 처리했고요. 단색으로 하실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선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머니가 조금 큰 편이에요. 폭이 오 센티미터 해서 좀 큰 주머니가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생긴 코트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팔십오 센티미터입니다. 패턴 여왕 공공이 번에서 원형 가지고 오셔야 되고요. 길이 팔십오 센티미터부터 내겠습니다. 자, 길이 내시고요. 카라가 큰 편이라 목둘레 일 점 오, 여기는 삼. 이렇게 목 파시고 어깨에서, 자, 어깨 끝점에서 일 센티미터가 연장이 됩니다. 별표 하나 잡으시고 겨드랑이에서 이 점 오, 옆으로 이 점 오 별표 하나, 밑으로도 이 점 오, 옆으로도 이 점 오 갑니다. 이분의 일 선에 여기와 평행하게 같이 반틈 정도 내려오시고요. 여기에서부터 S모드자 이용하셔서 요 별표까지 S모드자로 그려주시고 길이의 십 퍼센트인 팔 센티미터 나가겠습니다. 옆선 그려주시고요. 중심에서부터 십오. 자, 여기에서부터 사 센티미터가 또 사 센티미터. 네, 요렇게 되고 얘네들의 이분의 일 별표 하나 하시고 여기에서 수직이 되게 십오 센티미터. 자, 이렇게 다트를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은 골선이고요. 안단 칠 센티미터, 여기는 사 센티미터, 여기는 안단 골선이죠. 바이어스 방향이고요. 자, 여기는 직서 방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뒷판은 끝이 나고요. 앞쪽으로 오겠습니다. 앞쪽도 길이 내놓으셔야 돼요. 자, 길이 내놓으실 때 여기에 있는 앞처진 분 여기까지 따라와야 됩니다. 여기가 팔십오고 삼 센티미터가 더 붙어서 플러스 삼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삼 센티미터였으면 목 파는 거 삼, 여기에 삼 점 오. 뒷목은 직각 직각을 맞춰서 뒷목을 그리면은 앞목은 이 앞목 기본 선을 기준으로 해서 보면서 예쁘게 따라 그립니다. 이렇게 앞목 수정하시고요. 단추부는 이 센티미터 냈습니다. 이 센티미터. 어깨에서 연장 일 센티미터 별표 하나 하시고요. 이 점 오 내리시고 옆으로 이 점 오 가시고 별표 하나 잡으시고요. 이분의 일 선 맞춰서 평행하게 얘랑 먼저 하나 이렇게 꺼 놓으시고 S모드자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진동을 네, 그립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에 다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다트 때문에 여기 있는 다트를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여기가 비피점이고 여기가 비피점이고 이걸 사용하겠다 결정을 하셨으면 여기가 허리라인이 되는데 앞판은 여기가 허리라인이 되죠. 이걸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가 밑면이 되면 여기에서는 여기가 밑면이 됩니다. 여기에서 팔 센티미터. 네, 여기까지 연결하시고, 자, 이 다트 사용할 거기 때문에 연장선 그려주시면서 삼 센티미터만 그려주셔야 돼요. 자, 그렇게 다시 그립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이 센티미터하고 조금 차이가 나죠. 여기에서 이거 연장하고 이걸 이렇게 연장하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센티미터가 삼보다 커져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센티미터는 삼 센티미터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다트를 그려주기 위해서 앞목에 이분의 일 선, 네, 여기 네, 선을 하나 그으시고, 자, 이렇게 가위 표시해 주시면 돼요. 자, 얘네들 벌릴 거긴 한데 얘네들 여기 거를 엠피를 시켜서 얘가 벌어지는 만큼 이 다트가 여기로 이동이 됩니다. 그럴 때 비피점까지 다 봉제하는 게 아니라 비피점 삼 센티미터 위에까지만 봉제를 하죠. 별표 하나만 잡아 놓으시고요. 잘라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안단은 여기가 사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여기 사 센티미터 점 찍으시고요. 여기가 중심선이죠. 팔 센티미터 안단 표시하는데 여기에서부터 팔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십 센티미터 얘들 다 쓸 거예요. 그림 그릴 때는 중심선에서 팔 센티미터만. 여기에서는 곡자로 하셔야 되죠. 그죠? 곡자로 이 방향으로 해서, 자, 이렇게 안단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에 다트가 있다 보니까 겉옷에 다트 있고 안단에도 다트 있는 거 아니고요. 안단은 자, 요 그림이 다 그려지고 나면 안단 먼저 룰렛으로 뺏기는 게 일 번. 그래서 다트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안단을 먼저 종이로 분리를 하시고요. 뺏겨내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가 안감이죠. 안감 하시고 이제 겉옷 하실 때 이거를 엠피에서 여기를 벌려주시면 됩니다. 자, 허리 라인에서 삼 센티미터 내려가시고요. 여기에서 십오 센티미터, 여기에서는 삼 센티미터, 여기서 여기까지 한 십칠을 잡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십 센티미터. 그러면 요 선이 주머니 선이 되고요. 폭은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칠에 오 센티미터, 여기 십오, 십, 요 별표들이고요. 자, 이렇게 주머니가 큼직하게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 요 점 있죠? 본선에서 십오. 그러면 여기는 또 사 센티미터, 이분의 일에서 높이 십오. 자, 이렇게 해서 요게 다트로 봉제가 됩니다. 주머니 직선은 이 방향이고 얘네들은 이 방향이고요. 자, 여기 단추는 여기 하나 해요. 그런 다음에 저는 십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하나, 또 십삼, 하나, 십삼에 하나, 십삼에 하나 해서 다섯 개 단추를 했습니다. 그리고 카라는 자, 요 단추와 단추 사이에 삼 등분 정도 선, 요 선 정도에 여기에 카라 단추가 있는데요. 자, 카라 단추 요거는 다트 요 일 센티미터 옆에 하나 있는데 카라를 입어보시고 결정을 해보시면 돼요. 안 당기는 선에서 이 단추는 조절해서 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다트 근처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하시고 소매하겠습니다. 소매하고 칼라 할 때 요렇게 진동으로 재셔야 되고요. 저는 요만큼. 자, 요렇게 진동으로 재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나오고 뒷목도 여기서 여기까지 재셔야 되고요. 앞목은 여기에서부터 요점까지 재시면 됩니다. 자, 소매는 소매 길이부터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요. 길이는 복숭아뼈에서 플러스 오 센티미터인 저는 육십 센티미터 했고요. 앞암홀과 뒷암홀 있어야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소매 그리겠습니다. 소매 길이 육십부터 먼저 내시고요. 자, 소매산. 소매산은 사분의 암홀 플러스 삼입니다. 여기 암홀은 요거 두 개 더한 값이에요. 십자 모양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여기는 뒷암홀, 여기는 앞암홀, 여기서 여기까지 몇 센치인지도 재셔야 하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집 모양을 먼저 만들어 놓죠. 집 모양 만들어 놓고 여기에 수평이 되게 그림을 그리시고 팔분의 암홀부터 시작을 하시고 팔분의 암홀 마이너스 일, 여기도 팔분의 암홀 마이너스 일, 여기는 십육분의 암홀 플러스 영 점 오. 점을 하나씩 찍습니다. 네, 이렇게 찍고 나면 여기에 선을 하나씩 그릴 수 있고요. 자, 얘네들이 교차점이 될 거고요. 자, 이 선에 평행한 직각이 되게 하나, 이 선에 직각이 되게, 이 선에 파란색 선에 직각이 되게, 빨간색 얘랑 이렇게 직각은 아니에요. 파란색 선에 또 직각이 되게 해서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여기는 이분의 일. 자, 얘네들을 S모드자로 그림을 그립니다.
네, 이렇게 물결 치시고요. 밑에서부터 십이 센티미터 올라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폭 십이 센티미터 했거든요. 십이 센티미터 올라와서 선을 하나 그으시고요. 자, 여기에 소매구를 삼십이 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몇 센티미터인지 잽니다. 저는 사십이네요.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는 게 오 센티미터여야 돼요. 그래야지 삼십이가 되는 거죠. 안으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들어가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직선 십이 센티미터네. 직선까지 다 꺼 주시고 곡자 이렇게, 곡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소매의 식서 방향은 요 방향이면서요. 자, 얘네들은 제가 바이어스로 놨고요. 자, 이렇게 해서 소매는 끝이 납니다. 이제 카라. 자, 카라 하실 때, 자, 뒷목, 앞목, 네, 이렇게 해서 카라 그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뒷목, 여기에서 앞목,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십오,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자, 이렇게 하면 여기는 뒷목이었고 여기는 앞목이었는데 이렇게 사선으로 바뀌면 앞목이 조금 바뀌어요. 그래서 앞목을 다시 그려줍니다. 자, 저는 요 점으로 조금 앞당, 앞당겨지죠. 자, 이렇게 바뀌시고 여기에 직각이 되게 이 선을, 이 선을 그리는데 점선입니다. 이십 센티미터까지, 네, 여기까지 그리시고요. 여기에서 삼 센티미터, 요거는 이십, 여기에서 여기까지 삼 센티미터 나가시고 여기에 이 점 오까지는 실선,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 점 오 실선 잡으시고 여기에서부터 삼 센티미터 실선. 자, 이렇게 나, 되는 카라예요. 여기는 직선, 직각이 되게 이 점 오 올라가고 이 점에서부터 요 점까지는 사선인. 자, 요 카라에서 뒷목의 이분의 일 선에서 곡자로 곡자로 됩니다. 이렇게 되는, 네, 곡자로 요렇게까지 그림을 그려주시고, 자, 여기 앞쪽은 삼 등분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영 점 오 쳐집니다. 같이 오면서 여기가 살짝 볼록해지시고요. 여기는 각이 딱 졌죠. 여기에 살짝 스무스하게 이쁘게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목에 붙는 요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고 나면 여기에서부터 오 센티미터에 점을 하나 찍으시고 이분의 일 선에서 이렇게 살짝 오면서 이쪽으로, 네, 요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이제 버려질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시 그립니다. 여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에 뒷목이죠? 뒷목 끊고 여기에 오 센티미터였잖아요. 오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면 오 센티미터를 더해요. 결과적으로 여기는 뒷목 플러스 오 센티미터라는 얘기거든요. 일 센티미터 위로 올라가서 별표 하나 잡으시고 이분의 일 선에서 요 일 센티미터까지 자, 이렇게 올립니다. 요 폭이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자, 요 폭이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 센티미터 또 이분의 일 선에서 점 찍으시고 요렇게 곡선 처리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 부분이 여기에 들어오는데요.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둘레를 재시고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둘레를 재시면 오차분이 생겨요. 얘가 더 짧아요. 얘가 더 길겠지요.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센치 재고 요렇게 센치 재면 그 오차분만큼 여기에서 버려줍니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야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은 버려지는 부분이에요. 골선으로 뜰 거고요. 두 장을 뜨고요. 자, 얘네들도 골선으로 해서 두 장을 뜹니다. 식서 방향 이 방향이면서요. 두 장씩 두 장씩 뜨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버려지고 이 작은 카라가 여기에 붙어서 카라가 만들어지는데 이 곡선 부분이 다르다 보니까 여기에 이세 처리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다른 모양의 곡선을 봉제를 하다 보면. 그래서 여기에 이세 처리가 만들어지면서 칼라 자체가 봉긋하게 솟아요. 자, 그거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작은 칼라를 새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칼라도 끝이 났고 소매도 끝이 났고, 자, 특이사항은 없고요. 몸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판 안단 룰렛으로 밀었다 하면은요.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잘라요. 비피점까지. 자, 그리고 얘네들을 접죠. 접을 때 선과 선 딱 맞게. 네. 네, 이렇게 접으면, 자, 보시면 네, 이렇게 붙이시고요. 요 비피점 말고, 비피점 말고 삼 센티미터 위에 요 점을 딱 찍으시고 여기에 다트를 세로 그립니다. 네, 그러면 네, 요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꼭지점은 요 점이 아닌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다트를 다시 봉제를 해줄 거예요. 옷 만들 때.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은 패턴을 그립니다. 자, 나머지 다 일 센티미터면서 밑단은 사 센티미터죠. 시접이, 자, 여기도 시접 다 일 센티미터고 여기 사 센티미터면서 안감, 이게 안감이죠. 안감을 넣을 때 여기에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두고 골선입니다. 안감만 하실 때. 자, 그거 기억하셔야 되고, 자, 소매도 다 일 센티미터면서 여기만 사 센티미터 시접 하시고 나머지 다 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제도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